살구는 벚나무 속 식물인 살구나무의 열매로 6월에 주황빛으로 익어가는 과일입니다. 살구는 성질이 따뜻하고 맛은 달며 시고 약간의 독성이 있습니다. 살구에는 카바, 비타민 A, 비타민 C, 베타카로틴, 라이코펜, 유기산, 인, 섬유질, 칼륨, 칼슘 등 다양한 성분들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예로부터 한방에서는 살구를 진해 거담제로 사용되며 기관지염, 만성기관지염, 폐결핵 환자들에게 아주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본초 강목에서 살구는 독이 있어 많이 섭취하면 정신이 흐려지고 근육과 뼈에 안 좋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서양에서는 살구를 대표적인 항암식품으로 애용되고 있습니다. 민간에서는 가래가 끓거나 숨이 차며 체했을 때 살구를 사용했습니다. 오늘은 폐를 윤택하게 해주고 천식을 멈추게 해주는 살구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살구에는 베타카로틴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데 이 베타카로틴 성분이 폐에 좋은 효능을 보이는 성분입니다. 그래서 살구는 폐를 강화시켜주는 대표적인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가래가 차고 숨이 차며 마른 기침을 하시는 분들이 살구를 드시면 좋습니다. 또한 만성기관지염과 만성기침, 폐결핵, 폐암, 비연암 등 각종 폐질환에 탁월한 효능을 보이며 폐를 따뜻하게 해주고 기침을 멈추게 해줍니다. 살구에는 라이코펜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데 이 라이코펜 성분이 각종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살구에 함유하고 있는 베타카로틴 성분은 폐암, 피부암, 후두암 등의 사망률을 낮게 해줍니다. 살구에는 헤모글로빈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데 이 헤모글로빈 성분이 재생 능력에 뛰어난 성분으로 피부 노화를 방지해주는 데 탁월한 효능을 보입니다. 그리고 얼굴에 생기는 주근깨나 검버섯, 기미 등의 증상을 개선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살구에는 비타민 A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데 이 성분이 눈 건강을 좋게 해주는 성분으로 망막에서 빛을 받아들이는 물질인 로놉신의 생성을 촉진시켜 주어 눈의 점막과 각막을 촉촉하게 해주고 눈이 건조해지고 빡빡해지는 안구건조증을 개선시켜줍니다. 또한 어두운 곳이 잘 안 보이는 야맹증을 개선시켜주는 데도 도움을 주기 때문에 살구를 꾸준히 드시면 눈의 피로를 풀어주는데 아주 좋습니다.
살구는 성질이 따뜻해서 몸이 차가운 분들에게는 잘 맞지만 몸이 따뜻하신 분들은 소량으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살구에는 특유의 독성 성분이 있어 많이 드시면 중독 증세를 일으킬 수 있으며 돼지고기와는 궁합이 잘 맞지 않아 같이 드시면 복통 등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으니 절대로 주의해서 드시면 됩니다. 오늘은 폐 건강에 좋은 효능을 보이는 살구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